<laughs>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오늘은 회차로는 벌써 3주차가 되니까 5번째 시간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목요일 수업에 열심히 이렇게 보강을 해가지고 수업으로는 7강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6강 시간에 뭐 했는지에 대한 언급을 드렸죠. 요가 생리학 수업을 들어간다 하면서 가장 아래쪽 차크라, 뿌리 차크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사나의 뿌리가 되는 것이 야마와 니야마가 있는데 한참 달이 비워지고 있었죠. 지금은 완전히 비워져서 또 채워지는 시즌이지만 이렇게 달이 어두워지는 시즌은 내 안쪽으로 내 안에 그런 어두움을 밝히기 좋은 시즌이다 하면서 나와 돈독하게 관계 맺을 수 있는 니야마 5가지 사항 중에서 저희가 3가지를 한번 나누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토대의 공간을 우리가 다져보았고 1번 차크라는 아빠나 바유가 흐른다고 해요. 무거움이 잘 배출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grounding flow를 여름이 진짜 가는 것 같아서 아이유씨의 By Summer라는 곡으로 했다라는 이야기 또한 나누었었죠. 그래서 오늘은 그 위쪽 공간 스와디스타나 차크라라고 부른다고 해요. 스와디 하면 자기 자신을 뜻하고 스타나 하면은 거주지 방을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나로 착각되는, 이게 나인가로 오인되는 그런 감정들이 잠시 거주하는 공간이 아랫배 공간에 머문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아랫배에 자궁과 장이 머무르죠. 그래서 이 시간에 자궁을 상징하는 요디무드라로 감정을 조금 인지해보는 시간을 갖고, 자항정화, 저희가 코어 요가 하면서 자항정화 5가지를 익혔죠. 그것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1번 차크라는 지, 땅과 흡사한 유사감이 있는 공간이라면 2번 차크라는 물과 흡사한 유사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가에서는 그 물을 또한 오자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저희가 이 시간에 썸네일을 오자스 요가라고도 불러요. 그리고 여기서 스와디를 뜻하는 니야마 사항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5가지 사항 중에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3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2가지 중에 하나가 또한 스와디 야야예요. 그래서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탐색하는 니야마 사항이 또한 스와디 야야죠. 그래서 요 시간에 감정 명상을 통해 이 스와디 야야 센터링하는 연습을 해요. 그래서 그 감정을 보는 나도 있다는 것을 자각할 수 있다면 그 감정을 온전히, 좀 불편한 감정도 온전히 허용할 수 있게 되고 경험할 수 있게 된다고 하죠. 그럼으로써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보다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1번 차크라는 아빠나바유가 흐른다면 2번 차크라는 부야나바유, 사방으로 확장되는 공기 흐름이 머문다고 해요. 그래서 자항정화 자세를 잘 떠올려 보시면 모두 몸을 이렇게 뻗어서 몸을 순환시킨다라는 자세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부야나바유도 깨어볼 것이고, 뿌리 차크라가 본능의 공간, 생존의 공간이었죠. 본능과 생존의 예민한 감각이 후각이기 때문에 후각과 그 연결감이 있다면 2번 차크라는 즐거움으로 상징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삶 안에 즐거움, 기쁨을 만끽하면 2번 차크라 활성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쁨을 가장 많이 수용하는 감각기관이 또한 미각이죠. 미각과 연결감이 있다고 하고, 기쁨과 즐거움과 연결되어 있는 컬러가 또한 주황빛깔이죠. 그래서 이런 기쁨이 필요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또한 주황색 컬러를 선택하게 된다고도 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기쁨의 에너지를 스와디스타나 초승달로 상징되는 공간이거든요. 지금이 딱 마침 초승달이기도 하고 지금 오늘이 딱 추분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달력을 세어보니까 올해가 딱 또 100일이 남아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100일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오늘 그렇게 초승달의 공간, 초승달로 상징되는 달경배를 한번 진행해 볼 것이에요. 그래서 달경배는 저희가 친구라는 곡 7월 7강 시간에 함께 있었던 곡이거든요. 친구 관계의 공간, 선택된 감정 안에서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기 때문에 친구라는 곡에 맞춰서 해볼 것이고, 저희가 3강 시간에 안 했던 것을 7강 시간에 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 드렸던 그 로히니 플로우도 우리 요가 신화에서는 찬드라, 달의 신을 남성이 빗대고 있거든요. 그 남성의 신에게는 무려 27명의 부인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부인 중에서 <laughs> 일부 다처제였던 거죠. 이제 가장 사랑했던 여신이 바로 로히니였다고 해요. 그래서 달의 신이 다른 부인은 다 제쳐놓고 로히니만 만나려고 하니까 절대신, 쉬바신이 명령을 내렸다고 해요. 딱 보름에만 로히니를 만나고 다른 날은 다른 부인들도 다 골고루 만나줘야지 다른 생명들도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라고 이제 명령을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달의 신이 가장 사랑했다던 그 여인의 이름을 제가 따와서 로히니 플로우로 또 이름을 붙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 9월달 요 시간과 함께 했었던 그대라는 계절에 맞춰서 우리 마치 감정은 계절과도 같죠. 계절같이 나의 몸을 흘렀었던 그런 감정들 또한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오늘 선택된 관계 안에서 감정을 많이 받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주제도 상가, 요가 친구를 한번 선정해 보았어요. 요가하는 공동체를 요가에서는 상가 혹은 삿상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 요가원은 조금 지금보다 리모델링을 좀 더 갖춰놔가지고 중문에 이렇게 나무에다가 제가 캘리 하시는 분한테 부탁을 드려서 프라나 삿상이라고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되게 애정 가득해서 이렇게 걸어놨던 게 아직도 이렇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에너지를 나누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따뜻한 마음으로 제가 거기다 이렇게 걸어놨는데 폐업과 동시에 쓰레기통으로 갔지만, 그래서 상가라는 주제가 나눠지면서 이분은 이제 외국분이죠. 그래서 외국은 조금 우리나라보다 조금 마약에 조금 열려져 있는 나라도 분명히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분도 마약을 체험했었던 인생의 한 순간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엘리베이터에서 정말 마약에 중독된 어떤 한 남성을 보고 어떠한 자각이 일어났다고 해요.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자각, 이 삶이 변화되어야 한다라는 자각이 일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자각이 일면서도 거기서부터 빠져나오는 데까지는 거의 1년 가까이의 시간이 필요했지만 상가, 요가적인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에 좋은 것의 꾸준함을 조금 더 끈기 있게 더할 수 있었고 완전히 변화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이 또한 이 상가에 언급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한 요가의 세계는 천사들의 모임은 아니다라는 이야기 또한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시탄가 비냐사 요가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그 아시탄가 비냐사 요가의 체계를 갖추신 파타비 조이스라는 분도 한참 벌써 몇 년이 됐죠. 제가 프라나 요가 할 때 들었던 소식이니까 그 성폭력을 당했다라는 여성들의 그런 증언이 나와서 한참 핫 이슈가 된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도 어쨌든 사람이셨던 거죠. 그래서 천사들의 모임은 아니지만 인간의 모임이지만 그 안에서 가치가 동일한, 그래서 한참 아시탄가 요가 하셨던 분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으셨던, 저는 그렇게 충격적이진 않았는데 그냥 사람이시니까 그런 인생의 한 측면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은 한참 충격을 받으셔서 수련까지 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모임이다라는 이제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고, 그 안에서 가치가 동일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나를 조금 더 수월하게 변화시킬 수 있고 좋은 것 안에서의 끈기를 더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인생 안에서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제안들이 제안되고 있죠. 그래서 내면의 참된 자아와 정렬되었을 때에 가슴의 느낌을 존중할 수 있다면 내가 조금 인생의 항로에서 벗어났을 때 그 느낌을 포착하고 변화하려는 그런 노력을 일깨울 수가 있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내게 중요한 요가적인 삶의 의미를 한번 탐색해보자 라는 제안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내게 중요한 것이 건강인지 혹은 평화인지 혹은 진실인지를 한번 탐색한다면 그와 파장이 동일한 사람들을 조금 더 환영할 수 있게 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면서 실제로 요가 커뮤니티에, 요가원에 한번 나가서 요가를 해보아라 라는 제안으로 요가 자세가 대체되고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가원에서는 추분을 기점으로 100일 남아서 남은 날과 다음 달은 이렇게 추분 얼마 남지 않은 요 한 해를 뜻을 더하기 위해서, 의미를 더하기 위해서 아유르베다, <laughs> 제가 자꾸 아유르베다 ritual을 조금 나눠보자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유르베다 ritual이 저희가 재작년 도서가 또한 아유르베다였거든요. 그 도서에서는 삶 안에서 실천하면 좋은, 제가 지난 시간에는 오일을 갖고 왔었죠. 오일 풀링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죠. 그것도 이제 아유르베다 ritual 중에 하나거든요. 삶 안에서 실천하면 건강을 조금 더 유지할 수 있는 10가지 사항을 제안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남은 요가원에서는 이제 12번의 수업 중에서 2번의 수업만 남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은 저희가 특강달이어서 여기 출강반이랑 진도가 같이 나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8번만 수업이 있어서 총 이제 10번의 수업이 남은 거죠. 그래서 요 10가지를 한번 나눠보겠다라는 이야기를 나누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건강에 이슈가 있으시다면 요 10가지만 우리 100일 동안 좀 잘 실천하면 올 한 해가 좀 더 뿌듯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또한 나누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내 안의 삶의 중요한 가치를 한번 인지해보고, 이번 차크라 또한 프라나마야 코샤층과 연결감이 있다고 하죠. 생기층, 호흡층이라고 해서 숨이 바뀌어지면, 내 안에 생기가 바뀌어지면 내 오라장에 따라서 그와 동일한 주파수와 조금 더 수월하게 연결된다고 하죠. 그래서 우리 함께 모인 분들과 상가 동일한 에너지를 한번 이끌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